소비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돌침대TV를 운영하고 있는 신현관 인사드립니다. 소비자 여러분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마치 대재앙과도 같은 그 무더운 여름 지나시리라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정말 살기 좋은 가을, 좋은 계절이 다가왔습니다. 겨울철이 다가오면 가장 이제 그리워지는 것이 따끈따끈한 아랫목인데, 저는 어제 저녁에도 30도 올려놓고 잠을 잤는데 너무너무 좋았었습니다. 저는 오늘 아침 인터넷을 보면서 아, 참 돌침대TV 참 열심히 참 잘했구나, 참 흐뭇했었습니다. 이제 우리 국내에서 자칭 최고의 뭐 회사라고 하는 이런 업체들이 한결같이 우리 힐링사랑 건강침대가 늘 주장해 오던 그런 컨셉으로 가고 있는 것을 보고 아, 제가 정말 흐뭇했었고 잠시나마 행복에 젖어서 봤습니다.
제품을 이제 저희가 한 번씩 보는데 놀라운 점이 정말 지금까지 주구장창 이제 MDF랑 황토볼만 팔던 업체가 드디어 원목 가구를 전면에 지금 내세워서 대대적으로 지금 광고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이게 대체 어떻게 된 일인지. 네.
<laughs> 아, 참 좋은 질문인데요. 쓰면 뱉고 달만 삼키고 그런 업체로 저는 단적으로 표현하면 저는 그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지금껏 제가 쭉 봐온 걸로 보면은 정말 장사치 같은 그런 행동을 보이던 이런 업체들이 우리 힐링사랑 건강침대의 어떤 버전을 이렇게 이제 따라 한다는 것은 우리 돌침대TV가 그동안 참 많은 것을 노력을 해왔고, 특히 힐링사랑 건강침대가 우리 소비자 여러분 건강을 위해서 이만큼 발전해 왔다라는 것을 저는 자부하면서
그러면은 그 회사의 제품을 보셨을 때 상태가 어떤가요? 그게 저희랑 이게 좀 비벼볼 만한 건지, 와, 잘 만들었네 이렇게 할 만한 것인지.
<laughs> 네, 참으로 좋은 발상이고 물건도 참 잘 만들었습니다.
방향성은 맞다는 거죠.
예. 그쪽으로 가야 됩니다. 하지만 저희 회사는 지난 30여 년 저희는 한 길을 걸어서 지금까지 왔습니다. 그 노하우라는 거는요 정말 큽니다. 힐링사랑 건강침대는 이제는 속속들이 구석구석 보이지 않는 부분에도 전부 친환경 재료를 사용하는 이런 회사가 되었고요. 저희 회사를 흉내내면서 상당히 어려운 건 내가 분명히 압니다. 그 쉽게 되는 것이 아니거든요. 쉽게 생각하면 페인트 칠을 하지 않으니까 원목 침대가 만들기가 훨씬 더 수월하겠다라고 대부분 그렇게 생각합니다.
천만의 말씀, 천만의 생각입니다. 자연 그대로 원목 침대 만드는 것이 훨씬 더 어렵고 많은 노하우가 숨어져 있고, 가장 눈에 띄게 틀리는 점은 어떤 점이냐 하면은 돌침대의 핵심이라고 하는 그 보료라는 것이 있습니다. 돌이 들어가고 따끈따끈하게 해주는 시스템이 그 안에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 보료의 외부를 감싸고 있는 그 부분이 저희 회사를 모방하기가 상당히 힘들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디자인 특허를 내놨기 때문에 이 영상을 보시는 분께서는 꼭 한번 확인해 보십시오. 저희 회사 제품들은 전체가 다 친환경 원목으로 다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타사 제품들은요, 돌을 감싸고 있는 그 부분이 인조 가죽 내지는 천연 가죽으로 감싸져 있습니다. 저희 회사에서 만들어지고 있는 이런 제품들은요, 어느 회사도 저희 회사를 따라오기 힘들 정도로, 단 현재까지는 그렇습니다. 따라오기 힘들 정도의 어떤 그런 노하우를 가지고 한 땀 한 땀 흘리면서 만들어진 제품이다. 저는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건강침대라고 되어 있는 이런 침대들을 이제는 그쪽으로 거의 다 가고 있습니다. 단 저가 제품 50만 원대, 60만 원대 이하 되는 제품, 저가 제품은 그렇게 만들 수가 없습니다. 지금 제가 그 제품을 잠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말씀드리던 제품이 바로 이런 제품입니다. 저희 회사에서도 그렇게 비싸지 않습니다. 여기 황토볼이 들어가게 되면은 50만 원 초, 40만 원 후반대로 되는 제품이고, 이런 맥반석이나 홍칠보석이 들어가게 되면은 60만 원, 70만 원 하는 제품이에요. 가끔은 우리 소비자 어떤 이런 분들께서 너희 건강침대를 해놔놓고 왜 이런 침대, 왜 홈페이지에 있느냐라고 질문하시는 분들이 가끔 계십니다. 이런 제품들은요, 저희가 건강침대를 판매하는 것이 아니고 아직까지 힐링사랑 건강침대를 잘 모르고 계시는 분들 때문에 얘는 돌도 깔아놓고 이렇게 해놨지만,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이런 제품들은요, 실질적으로 건강침대 축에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그냥 온돌방 그런 용도로만 사용하신다고 보면 되는데, 이런 제품들이 바로 싼 게 비지떡이다 라고 많이 이야기하고 있죠. 그리고 제가 분명히 설명 더 드리는 거는 바로 이것들입니다. 타사의 제품들은 이게 다 들어가 있습니다. 보시면 뺑 돌아가면서 되어 있잖아요. 자, 옆에 보시면 중간 경계선이 없어져 있습니다. 이것도 보시면 그렇습니다. 이런 것들은 저희가 지금 말씀드리는 거의 100% 친환경 자재를 이용을 해서 만들어지는 제품들이에요. 우리 소비자 여러분들께서 이런 것들을 상세히 잘 보셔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그리고 지금 시중에서 건강침대라고 흉내내고 있는 원목은 이렇게 소나무로 만들어져 있지만 보료는 다 얘들이 다 들어가 있다. 이래 보시면 됩니다. 시중에서 보통 60만 원 이하대로 판매되는 제품은요, 간신히 무너지지 않을 정도로 상당히 불안전하게 만들어졌는데 조금만 집에서 움직인다든지 하면 그냥 무너질 수 있는 그 정도. 싸게 싸게 판매하다 보니까요, 모든 자재를 정말 아주 타이트하게 작게 작게 만들어서 돌침대에 그대로 딱 서 있을 정도 그런 제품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보통 저 모델에 많이 들어가는 게 황토볼인 이유가 또 그런 이유도 있겠네요.
그렇죠. 그럼요.
돌을 올리면 좀 불안하니까 훨씬 가벼운 이제 황토볼을 올리는 이유도 있겠네요.
그럼요. 그렇습니다. 담배도 그 독성 물질이 폐암이 어쩌고 저쩌고 해서 이건 익히 다 아는 사실들이잖아요. 그런데 여기서 풍겨져 나오는 전 담배보다 이상에만 이상이지 그 이하는 아닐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뭐 제가 전문가는 아니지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실제로 그 MDF 등급 나눌 때 기준이 되는 게 포름알데히드가 얼마나 나오느냐, 그건데 이제 포름알데히드가 상당히 이제 발암물질로 유명한 거잖아요.
아이, 그럼요.
그렇죠?
그건 뭐 말할 필요도 없죠. 그런 것들은요. 이 지금 베트남에서 주로 많이 만들어 오는데 그냥 칠 막 뿌리고 막 해가지고 소비자 댁에 들어가는 거는요, 한 달, 두 달도 안 돼서 막 배달 들어가고 있습니다. 분명히 말씀을 드립니다. 이런 저가 제품은 항상 그런 위험이 도사리고 있습니다. 이거는요, 정말 누구도 부인할 수 없는 이야기입니다. 제가 다음 주에는 MDF가 속이 이렇게 돼 있다는 걸 제가 낱낱이 보여드릴 거예요. 제가 처음 5년, 6년 전에 이 돌침대 TV를 운영하면서 제가 가장 바라고 바랐던 이런 날이 이제 오는구나. 정말 우리 국내에서 최고로 잘 나가는 이런 업체들도 네이버 그 상단에 1, 2위로 원목 침대가 딱 광고가 되는 것을 보고, 아, 이제 됐다. 정말 돌침대 TV를 하고 있는 신현관이 정말 고생 많이 했고 정말 애썼다. 혼자 스스로 나를 그렇게 칭찬할 정도로 제가 너무너무 행복했었거든요. 이제는 변해야 됩니다. 한 걸음 한 걸음 어린 아이들이 걸음마 한다라는 그런 정신으로 건강을 천천히 차분히 챙기십시오. 제가 우리 소비자 여러분들 건강을 지켜드리는, 실내 공기를 맑게 해주는 그런 파수꾼이 꼭 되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